승부 예측, 무료 대낙, 커뮤니티를 한 번에 피파 커뮤니티계의 삼색 아이스크림 피파로.com 지금 가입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문선민 선수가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여러분들. 아니 너무 억울하다. 두치와 뿌꾸와 감스트 선생님한테 진 게 너무너무 억울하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훈련 코치도 없이 좀 게임을 하고 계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 부분에서 좀 도움을 드리고 여러분들 선민 선수와 좀 가까워지는 시간 가져보고 싶어요. 탁! <laughs> 이거 맞나? 여보세요?
아, 맞다. 아, 여보세요.
선민님!
아, 네. 봉훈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또 이제 좀 고민을 털어놓으셨잖아요.
네.
제가 오늘 그 훈련 코치에 대한 고민을 좀 털어놓으셨잖아요.
뭘 털어놨다는 거죠? 아, 아, 고민을.
예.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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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제가 오늘 조금 매섭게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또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음. 아, 약간 진짜 코치님처럼.
뭔가 어렵지 않게 오늘 뽑고, 그리고 또 혹시 훈련 코치 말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또 언제든지 말씀 주시면 제가 또 도움드리는 게 어렵지 않으니 좀, 예, 덜렁거리고 그렇지만 이래봬도 예, 전 국가대표 프로게이머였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예.
아, 네, 아, 알고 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잘하시던데요?
예. 아이, 아닙니다.
제가 이제 가끔씩 이제 방송 봐가지고 좀 연습을 하는데,
예.
별빛이 내린다.
자, 그래서 알리오샤 형님을 이제 영입을 한번 해보세요.
아, 이 고용하기를 누르면 되나요?
네네네, 고용하기 누르면 됩니다. 자, 저 성장 버튼 있죠?
네.
자, 이제 성장 누르시고 특성을 만렙까지 찍어주세요.
만렙까지. 이거 3까지요?
네네네. 자, 그러면은 이제 알료샤를 다시 마우스로 올려보시면 전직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 친구를 전직을 시켜줘야 돼요.
이제 다른 특성을 가져오게 하는 거죠, 이게?
네, 이제 더 높은 등급의 훈련 코치를 얻기 위해서는 저 코치를 이제 헤드헌터로 전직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지금 채용팀 관리로 들어가시면은 첫 번째 A 채용팀에 더하기를 누르시고, 자, 꽉 채우신 다음에 훈련 코치 모집으로 다시 가신 다음에, 자, 그러면 2성이 나오죠.
아, 이게 이성이 나오네요.
이제 가 나옵니다.
네.
네, 이거를 이제 이 지금 A번, B번, C번을 전부 다 삼성이 나오게 세팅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채용팀 관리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헤드헌터로 3명이 만들어져 있죠.
아,
자, 그거를 이제 삼성이 나오게 하려면은 2성짜리가 총 9명이 필요해요.
네.
이제 그 2성 훈련 코치를 이제 9명을 뽑아야겠죠, 우리가. 그 코치들을 다시 전부 다 헤드헌터로 전직을 시킨 다음에 배치를 하면은, 네, 이제 삼성 선수들이 뜨는 거예요.
네.
훈련 코치의 특성은 굉장히 다양한 이제 특성들이 있어요. 포지션마다 필요한 특성들. 어디부터 말씀드릴까요? 골키퍼부터 말씀드릴까요?
아무래도 GK부터
근거리 슈팅 방어, 그 다음에 중거리 슛 방어, 그 다음에 감아차기 방어.
뭐냐, 요즘에 약간 크로스가 장난 아니던데, 그건 필요 없나요?
그 이제 크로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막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 어떤 거요?
기도를 하셔야 돼요. 기도. 저 슈팅이 빗나가기를, 저 헤더가 빗나가기를.
아, 일명 기도 메타인가요? 기도 메타?
예, 기도 메타. 예전에 이제 김신욱 선수가 기도 오지게 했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센터백은 능숙한 몸싸움, 스탠딩 태클 향상. 네, 이 두 가지가 가장 좋은 건데 능숙한 몸싸움이 붙어있으면 어느 정도 평타 이상은 친다고 보시면 돼요. 백은 재정비, 예, 전력 질주 숙달이라는 훈련 코치가 나오면 좋습니다.
네. 전력.
자, 다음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재정비에 보통 저러한 코치들이 패스 관련 코치가 달려있으면은 우리가 조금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윙부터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스트라이커까지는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좋은 건 뭐냐? 침투 요청의 즉각 반응, 침투 패스 후 바로 침투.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도 마찬가지로 침패침의 사이렌이 1tier고,
공격은 공격 따라 이게 또 다르게 나오나요?
무슨 느낌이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화면에 무슨 토끼랑 쇠사슬이 걸려있죠, 왼쪽에. 이게 랜덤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뜬금없는 조합이 나올 수도 있고 우리 선민 선수가 바라던 그런 조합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가끔 토끼랑 치타가 같이 나오거든요. 예, 그럼 정말 동물원 되는 거예요, 진짜로.
아, <laughs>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자, 한 번씩 돌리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운에.
네.
제가 또 약간 금손이거든요. 예.
아, 그렇죠. 제가 에딘 제코도 봤습니다.
제가 또 제 코로 뽑은 장본인이라 돌려볼게요.
네. 자, 우선은 이거는 저희 둘이 게임을 진행하기보다 제가 볼을 드릴게요.
네.
가져가시고 페드로한테 볼 한번 주시겠어요?
패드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대1 패스 시도 한번 해보세요. 자, 머리 위에 뜨죠?
아, 이게 나오네. 아, 위에 뜨네, 위에 뜨네.
예, 그럼 엄청 빨리 뛰죠, 저 친구가. 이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가져가시고 즐라탄 침투 한번 시켜보세요.
갑시다. 아, 이렇게 뜬다고?
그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주고, 자, 즐라탄 다시 한번 켜보시겠어요? 침투?
이렇게, 오, 사이렌, 사이렌.
즐라탄, 예. 즐라탄 주제에 빠르게 움직이죠.
예. 그러니까요.
즐라탄이 원래 되게 느린데 지금 제가 페드로한테 다시 이제 페드로한테 2대1 시도 다시 해보세요.
네.
자, 주고 뛰어들어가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오케이. 이래,
그죠?
예. 오, 확실히 체감이 다른데, 체감이?
그러니까 그렇죠. 엄청 빠르죠. 그러니까 정말 저같이 이제 완전히 숙달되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불러서 자, 주고 이렇게 속여준 다음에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다시.
예. 네.
자, 뛰죠, 계속.
네.
좀 이런 식으로 패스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정확하게 한 2, 3주만 적응하시잖아요.
네.
그 형님이 이제 두치와 뿌꾸 깡냉이 뽑으실 수 있는 거예요. 예. <laughs> 예.
아, 네. 제가 팬티 찢겼, 네네.
되게 빤스 찢기셨어요? 어우, 쉣.
네.
그거 오늘 제가 약간, 제가 오늘, 예.
제가 빤스 찢겨가지고, 제가 다시 그 이빨 뽑으러 가겠네요.
아니, 제가 그 오늘 그 빤스에다가 오버로크를 좀 쳐드렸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 입으시고, 네.
아, 네. 오마라 그래.
예.
네, 제가 그 벤치로 한번 이빨 뽑아내야겠네요.
<laughs> 아니, 보면은 이제 선민, 오케이.
네, 그러면 후반전부터 시작하죠. 후반전. 네, 후반전.
선민 선수 좋아하는 개인기 뭐 이런 식으로 써드릴 수 있죠. 예.
네. 아, 저는 그거 뭐냐, 딱 접어, 예, 그거 팬텀 맞아.
가서 다시 슈터
팬텀 어떻게, 팬텀? 팬텀?
팬텀 알려드릴까요?
네,
자, 볼 가져가세요. 볼 가져가시고, 자, LB 누르면서 우스틱을 밑으로 내려보세요.
네.
지금. 아, 근데 자동으로 간다. 애들이 뺏으러.
AB를 누르고.
LB를 누르면서 우스틱을 밑으로, 우스틱을 밑으로 누른 상태로. 오케이. 그러면 밑으로 팬텀을 하는 거예요.
아, 누른 상태로.
자, 그러면 위쪽으로 하려면은 우스틱을 위로 당기면 되겠죠.
오, 야, 이거 하나 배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 동작이 되게 커요, 이게.
어? 잠깐만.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상대를 속이고 싶으면은, 자, 가다가 이렇게 슛 feinting으로 멈춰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속이면 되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 이게 약간 그 사이드에서 많이 쓰더라고요.
맞아요. 사이드에서 저거 되게 잘 속아요, 사람들이.
사이드에서.
자,
패드에서는 이게 좀 어렵던데, 이거 뭐야, 이거. 그 플리곤인가?
힐 플릭?
아, 아니, 힐 플릭.
개인기를 쓰실 때는 무조건 달리기 키는 떼고 계셔야 돼요. 달리기 키 뗀 상태에서 그냥 우스틱만 앞뒤로, 진행 방향하고 뒷방향, 진행 방향, 뒷방향.
네. 아, 근데 이게 스틱으로 하니까 이게 좀 이게 약간 제가 손이 작아서 그런지 잘 안 눌리더라고. 이것도 많이 쓰죠, 맞죠?
그렇죠. 힐 플릭이 어떤 때 좋냐면 이렇게 수비를 하실 때 이 측면 상황에서 이렇게 붙으시잖아요.
힐 플릭.
이때 한번 속여주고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이제 못 막는 거죠.
네.
여기서 뭐 이제 팬텀까지 섞어서 이런 식으로.
음.
그렇죠. 어우, 확실히 감각이 있다. 저를 상대로 한번 마음껏 꿈을 한번 펼쳐보실래요, 이번 판? 예.
아, 수비만 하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공격 열심히 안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예. 저도 최근에 배웠는데. 오!
라인 맞추는 게?
예.
아, 옵사이. 노 옵사이네?
예, 잘하시는데?
어.
어우, 요즘 좀 제 선수가 좀 비싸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렌 키고 이제 뛸 때 이런 식으로 찌르는 거죠, 이제 보통.
오, 비에이라. 어, 야,
그래서 이 슈팅 같은 것도 선수가 이제 좀 좋아지셨으니까 그냥 갈기시면 돼요, 그냥.
야. 자,
자, 중거리, 중거리 갈겨보세요, 그냥 ZD.
어, 에,
이런 식으로 그냥 안 되더라도.
예, 한 번씩 제가, 오, 됐다.
그렇죠. 오, 방금 좋았는데.
아,
아, 근데 이거는 제 선수가 막아준 거라.
어서 오세요.
어우, 수비 좋아요.
예. 아, 수비는 제가 어느 정도 합니다.
예. 수비 좋네요.
예.
저는 안 속아버리네, 그냥.
수비로 안 속아, 안 속아. 예, 다 보여. 예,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1대1이 좀 1대1이 좀 재능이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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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거 키신 거예요, 코치?
아, 예, 방금 코치 눌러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그렇죠. 근데 되게 방금 저런 루트가 굉장히 유효하거든요.
가자, 가자. 호이.
자, 오, 지금 역습 굉장히, 굉장히 좋은데? 오!
예.
아, 예, 어려웠네, 어려웠어.
그럼 본인 활용할 수 있는 스킬들을 조금 갈기셔야 돼요. 지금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그러면 지금 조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달리기 하면서 슈팅하셨잖아요.
예.
달리는 상태에서 슈팅을 하면 이 피파4에서는 슈팅이 약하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슈팅을 때릴 때는 이렇게 가다가도 한번 속도를 죽여줘야 돼요.
또 그렇구나.
이렇게. 그래야 슈팅이 세게 나갑니다.
아, 근데 약간 살짝 가만히 있으면은 수비가 뒤에 따라올 것 같은데.
아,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저 보시면은 제가 진짜 슈팅 엄청 세게 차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건가?
기회가 나면은.
네.
이렇게 가다가 멈추고 이렇게 때리면 좀 빵! 이렇게 나가죠.
한번 해볼게요, 저기서.
네네네. 피해볼게요. 피해볼게요.
뛰어가다가,
예, 가다가 가다가 아니요.
예?
그것도 약간 달리는 판정으로 나오는 거고, 속도를 완전히 죽이셔야 돼요.
<laughs>
달리다가 한번 속도 죽이고, 그렇죠. 슈팅 세죠. 훨씬 세죠.
어, 예.
가져가세요. 자, 오케이. 가다가 그렇죠. 자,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셨나요?
아, 네, 오늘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됐네요.
네. 연습 조금만 하시면 정말 높이 올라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수 있는 선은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네.
이제 더 알려드리면 아마 피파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실 거예요. 예.
아,
<laughs> 네.
네, 흥미를, 역시 흥미까지 이제 생각해 주시는 봉훈님, thank you.
네. <laughs> 오늘은 좀 여기서 인사할까요? 그러면은?
네네네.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조금 목소리 듣고 싶을 때 연락해서 합방도 하고 혹시 그렇게 해도 될까요?
아, 네네네.
네,
언제든지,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네, <laughs> 조금 섭섭하네요.
네. 아, 언제든지까지는 아니고, 네. 가끔, 아, 이제 곧 이제 시즌이 들어가면은, 네, 또 이제 그러니까.
네. 그렇죠. 저도 이제,
네, 전북 화이팅.
네, 전북 화이팅!
네, 봉훈TV 화이팅.
예, 응원하겠습니다.
디코는 제가 끌까요?
둘이 동시에 끊죠?
네.
자, 하나, 둘, 둘.
자.
뭐야? 하나 하고 나갔는데?